네, 안녕하세요. 나루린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<clears throat> 오늘이 목요일 5월 5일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어제 친구랑 스톤 교환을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친구는 어제 스톤을 학교에서 바꿨거든요. 네, 어제 친구가 스톤을 가져왔는데 저는 못 가져와가지고 제가 일단은 먼저 받고 제가 다음에 내일이나 놀 때 준다고 했어요. 제 친구는 지금 트렁크가 있는데 저 트렁크가 꼭 이렇게 보석함이에요. 저 친구 트렁크는 꿈보프에 나오는 아미코 있죠? <clears throat> 아미코인데 프리즘스톤 트렁크죠? 그 프리즘스톤 모델 트렁크고요. 일단 저는요, 지금 아직 스톤을 못 줬는데 어제 바꿔서 그래서 오늘 어디 가가지고 놀러 가가지고 친구를 못 받고 친구도 오늘 어디 가야 돼서 온다고 해서 내일이나 만날 예정이고, 그리고 친구가 그 게임을 했는데 신비 세븐스 신발이랑 루비니 세븐스 신발을 뽑았대요. 그래가지고 제가 친구는 세븐스 같은 걸 필요 없다고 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세븐스를 교환하자 했는데 친구도 알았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교환할 물품 가져왔어요. 다들 이거는 교환 후기죠. 저는 친구한테 친구가 고르는 걸 줘야 될 것 같아서 신비 세븐스는 제가 안 가져왔어요. 저 신비도 별로 안 좋아하고 그래서 신비 세븐스는 안 가져왔고 루비니 세븐스랑 온유 평상복 신발만 가져왔어요. 다음 먼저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 페미닌의 노말이고, 그다음에 후레쉬 켜가지고 지금 이제 반짝반짝. 이거 온유 평상복 그거 힐 슈즈 이렇게 이게 예뻐서 제가 가져왔어요. 이거는 루비니 세븐스 슈즈. 보시면 여기 세븐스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갖고 싶다 해가지고 친구 줬어요. 잠시만요.
카메라 거꾸로 돼가. 아, 완전 기분. 제가요, 세븐스 간 게 더 있어요. 저희 동생이 세븐스를 뽑았는데, 저가 아라미스, 저희 동생이 아라미 세븐스를 뽑았는데, 이거 세븐스 준 친구가, 이 친구가 저한테 아라미 세븐스를 준 거예요. 저번에. 그래가지고 완전 기분이 좋아가지고 아싸비 하면서 집에 왔어요. 그게 지금 어디 있냐면 여기 다 뒀어요. 누구예요? 아라미 세븐스 완전 예뻐요. 일단은 친구가 나루 세븐스도 갖게 되면 저한테 준다 했어요. 왜냐면 친구가 세븐스가 필요 없다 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나루를 또 좋아하니까, 또 제가 나루 좋아하는 건 아니까, 그래서 나루 세븐스가 생기면 준다 했어요. 그래서 저는 기분이 짱짱 좋고, 다음에 저는 총 스톤이 지금 친구한테 줘야 되는데, 난 친구한테 줘야 될까? 두 개 빼고 하면은 저는 50개예요. 아, 59개예요. 59개. 한 개만 더 있으면 진짜 딱 60개인데, 60개인데. 아, 60개도 아니고 9개예요. 8개도 아니고. 제가 원래 50개였는데 오늘 어린이 특집으로 그거 샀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 영상은 그거 갤럭시 그거 스타 있어요. 그거 오늘 후기 찍었고요. 영상이 올라가 있으니까 많이 봐주세요. 그러면 친구야 교환, 스톤 교환 후기였습니다. 빠이빠이. 구독, 좋아요, 댓글 신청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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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탁드려요. 뿅.